예, 안녕하십니까. 케이티 심재희라고 합니다. 아, 저희 케이티가 블록체인을 시작한 지는 벌써 약 한 오 년 정도가 되었는데요. 지금까지 주로 해왔던 것들은 뭐 아시겠지만 그 바스라고 하는 블록체인 as a service 기반의 비투비 사업에 집중이 되어 있었습니다. 어, 뭐 다양한 곳에 저희가 적용을 한번 해봤었고요. 최근에는 탄소 배출권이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탄소 배출 거래 이런 부분 또는 디아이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서비스 플랫폼 형태로 바스를 발전시키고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하나 중요한 부분이 앞서서 한 대표님께서 말씀하셨던 부분인데요. 엔에프티를 활용한 디지털 자산 쪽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아시겠지만 지금까지 가상화폐라고 하는 부분들은 대부분 아이씨오 베이스의 시장이 주류를 이루었다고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저희는 되도록이면 발이 땅에 닿아서 무리해서가 아니라 좀 땅에 닿아서 할 수 있는 그런 자산에 대해서 관심 있게 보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뭐 케이티가 이번에 그 한국 시리즈에 나가 있는 케이티 스포츠의 야구단 같은 경우도 중요한 엔에프티 발행의 그 이벤트가 될 수 있는 게 있고요. 그리고 또 요즘 그 유튜브라든가 아니면 스카이 티비와 같은 그런 방송 프로그램들도 엔에프티화해서 충분하게 collectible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좀 보고 있고요. 저희가 오늘 오셨던 분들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혹시 협력이라 가능하다라고 하면 같은 생태계에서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그 디지털 자산 산업의 출현과 케이티의 엔에프티 프로젝트 사례 소개입니다. 일단 뭐 제가 대부분 이 키워드 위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저희는 이 자산, 앞, 앞, 앞서서 말씀하셨던 자산이라고 하는 에셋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사실 방점을 좀 두고 있습니다. 그게 첫 번째 얘기 말씀드릴 내용이고요. 두 번째로는 그 저희 프로젝트 사례가 경기 아트센터라고 하는 곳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키사의 블록체인 선도 사업의 일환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중요한 방점이 뭐냐면 크리에이터와 그 바이어, 그러니까 셀러와 바이어가 그 이익을 공유할 수 있는 체계로서 엔에프티를 활용한 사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말씀, 그 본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주로 말씀드릴 내용은 첫 번째로 디지털 금융 현황과, 어, 여기서 말씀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엔에프티 기반 시장이 어떻게 돌아다니는지에서 개괄 좀 말씀드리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경기 아트센터 컨텐츠에 대한 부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금융 현황은 일단 간단하게 그 디지털 자산이라고 하는 게 금융 뒤에서 디엑스에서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게 블록체인의 역할 또는 생태계가 어떻게 확장되는지 저희의 생각을 한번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금융 디엑스라고 하게 되면 저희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키워드가 어, 바로 어, 새로운 세대가 주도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뭐 여러분 아시겠지만 proptech나 sneakertech, arttech, 크라우드 펀딩, 메타버스, 수많은 새로운 투자, 저희 직원들도 상당히 이런 부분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바로 이공삼공이라고 하는 이분들이 암호화폐뿐만이 아니라 엔에프티 시장에서도 주요한 투자자로 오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금융 디엑스라고 하는 사업 또는 디지털 자산 사업을 했었을 때 저희의 포커스는 바로 이공삼공 엠지세대에 맞추어져서 거기에 맞는 비즈니스 모델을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뭐 앞서 말씀도 있었었지만 엔에프티 시장 같은 경우는 사실은 자, 올해 약 그 일, 그 십조 이상의 시장이 있다고 얘기하니까요. 아마 그 엠지 세대가 이런 시장을 지금까지 이끌어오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앞으로도 이 시장에 대한 주류는 바로 엠지 세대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이 디지털 금융, 금융 디엑스에서 중요한 게 바로 블록체인이다라고 하는 부분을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것 자체도 사실 엔에프티가 등장을 하고 소유 증명이 가능해지면서 자산에 대한 소유의 니징이 사, 그 상승하고 그 다음에 수익이 실현되고 하는 모습을 보다 보니까 아, 이게 바로 투자 대상으로 될 수 있구나 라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아까 말씀드렸던 십조 정도의 엔에프티 시장이라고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대변하고 있고요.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바로 소유권을 분할, 분할해서 투자하고 거래하고 또 이 이력들이 투명하고 안전하게 아까, 아까 말씀하신 이알씨 칠일이라든가 이런 프로토콜 통해 가지고 안전하게 보관되는 것 자체가 바로 이 생태계를 충분히 받침, 뒷받침될 수 있는 기술이 어느 정도 성숙이 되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저희가 잘 얘기를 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만 규제나 제도화라고 하는 것들이 사실은 수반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일부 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되면 대부분 그 민법의 공동소유 개념으로 규제를 해소를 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그 혁신금융 서비스라고 하는 걸 통해서 라이센스 허가를 임시로 받아서 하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 자체가 좀 더 더 제도화로 조기에 들어올 필요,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실제로 그렇게 될 수 있다고 저희는 사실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어, 증권형 토큰 에스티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자본시장법 내부에서 이행이 될 수 있는 단계까지 오게 된다라고 하면 이 디지털 자산이라고 하는 시장은 우리나라에서도 뭔가 다른 규모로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아, 그 아시는 내용일 수도 있는데요. 그, 그 다양한 그 생태계에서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신데요. 뭐 빅테크 아까 말씀하셨던 카카오라든가 네이버 같은 데서 당연히 열심히 하고 계시고요. 그 스타트업 아까 뭐 스타트업에서도 부동산이라든가 아니면 금이라든가 아니면 음원에서도 이런 스타트업들이 현재 상당히 예, 그 시드를 아마 시드가 아니라 아마 시리즈 C까지 넘어가는 그런 단계까지 오고 있으니까요. 아, 상당히 많은 스타트업들이 준비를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뭐 케이비라든가 농협이라든가 신한은행이라든가 이런 전통적인 금융업체, 금융 그 은행에서도 사실은 합작법인을 만들어서 custody 사업이라든가 이런 걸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충분히 custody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은행이 서, 은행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가장 중요한 오픈 에이피아이 base로 해서 내, 나의 예금이나 적금이나 이런 뿐만이 아니라 가상자산에 대한 부분도 통합해서 서비스 될 수 있는 체계가 아마 조만간 올 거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아시겠지만 그 국회의원님도 오셨는데 이 그 블록체인 특구, 부산이 블록체인 특구로서 사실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선적 그 과제는, 앞으로의 과제는 사실은 디지털, 디, 디지털 자산의 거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국내에서 공공뿐만 아니라 스타트업이 상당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결론적으로는 생태계는 아마 조만간에 성숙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coughs> 그리고 디지털 금융, 그 금융 디엑스에서 저희가 생각하는 핵심 키워드는 이 세 가지입니다. 씨비디씨, 엔에프티, 그리고 디아이디 월렛입니다. 어, 이거 말고도 더 있겠죠. 그런데 아, 저희가 생각했을 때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 중에서 오늘은 제가 이 엔에프티에 대해서 조금 더 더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앞서서 그 엔에프티 관련해 가지고 말씀은 많이 있으셨는데 제가 간단하게만 넘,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생각하는 엔에프티는 사실은 디지털 증표입니다. 뭐 앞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토큰 아이디, 유일무이한 토큰 아이디, 그리고 그 메타데이터 또는 유알아이 이런 것들이 보통 엔에프티라고도 많이 말씀을 하는데요. 뭐 궁극적으로 얘기하면 디지털 증표이고요. 뭐 아시는 것처럼 부동산이라고 하는 게 그 집을 만들게 되면 등기를 하게 되고 그게 등기부 등본에 보관이 되자, 등, 등본의 형태로 그 거래가 보관이 되는 거잖아요. 맞죠? 그런데 똑같다고 생각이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그 자산이라고 하는 것 자체도 엔에프티를 통해 가지고 발행자나 소유자나 일자나 해시값 같은 것들이 저장되는 그냥 디지털 기술이거든요. 근데 이 기술 자체가 자산 소유권에 대한 신뢰를 제공할 수 있고 지금까지 없었던 기술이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로 다-, 디지털 자산에 대한 소유가 가능하고 그다음에 자산을 거래할 수 있게 만드는 아주 핵심적인 베이스라인 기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엔에프티는 앞으로도 더 무궁무진 발전할 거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 아시는 내용일 수 있습니다만 조금 더 몇 가지 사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부동산 시장에서 카사가 했던 사례인데요. 어, 역삼의 런던밀이라고 하는 상업 빌딩을 오천 원짜리로 쪼개어서 나누어 투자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나온 임대 수익을 받는 게 일본 기본적인 모델인데, 거기에 플러스로 오천 원짜리 시큐리티가 디에이비에스라고 하는 것들이 거래가 이루어지면서 그 거래가 상승했었을 경우에 추가적인 수익이 나올 수 있는 모델이니까요. 어, 이거, 이것, 그 요 모델은 작년 십일월에 시작했는데 지금 제가 알기로는 한 세 번째 빌딩까지 진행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도 서서히 늘어나고 있는 거 보니까 그 젊은 분들이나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투자를 조금 조금씩 시작하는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두 번째로 금거래 시장인데요. 뭐 아이티센이라고 하는 그 회사에서 작년 일월에 시작을 했는데 이 부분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금이라고 하는 것들이 지속적으로 상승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여기를 투자를 하게 되면 다시 유동화가 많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전체적인 시장의 규모가 커지고 상승을 하거든요. 그래서 엔에프티가 중요한 기술을 역할을 제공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탑샷, 뭐 다 아시는 내용인데 그 르브론 제임스 같은 경우 그, 그 포토카드가 뭐 이억에 거래되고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국내에서도 스포츠 활성화 측면에서 이런 엔에프티 기술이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소투 사례입니다. 그 저도 그 소투에서 한 백만 원, 이백만 원 정도 투자를 해봤습니다. 아, 생각보다 그 리턴이 돌아온 시기가 한 달 또는 두 달 정도로 요즘은 좀 많이 늘었다라고 합니다만, 그 저도 많이 해보니까 꽤 괜찮은 그런 시장의 메릿이 있는 것 같고요. 근데 요즘 특히 젊은 분들이, 제가 계속 엠지를 말씀드리기 죄송합니다. 저는 엠지가 사실 아닙니다만, 그 엠지라고 하시는 분들이 여기에서 투자해서 커피값도 벌고 또 데이트 비용도 버는 게 아주 일반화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사례가 될 수 있고 가능하면 더 확산이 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clears throat> 근데 앞서 말씀 얘기와도 좀 일맥상통합니다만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엔에프티라고 하는 것이 시장에서 쭉쭉 성장하는 것 중에서 하나의 가장 기폭제가 되는 게 사실은 저희는 이 팬덤 경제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그 연예인에 대해서 좋아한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가 엔에프티를 통해서 경제가 되고 활성화가 되는 하는 경, 그, 그런 형태로 지금 발전하고 있는 게 가장 대표적인 엠지 세대에 의한 응용 모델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좋아하는 유튜브 중에서 쩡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거기에 그 프로그램에 대한 투자도 할 수 있는 거고요. 거기에서 나오는 피피엘이라든가 아니면 굿즈에 대한 수익도 팬들이 공유할 수 있는 체계, 이렇게 확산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 저희도 사실 그런 거에 대해서 시범적으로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본적으로 말씀드리면 저희가 엔에프티의 미래라고 하는 것들은 뭐 다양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생각하는 거는 디지털 자산 은행이라고 하는 모델이 나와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신탁, 그 다음에 증권, 발행과 거래라고 하는 시장이 바로 디지털 자산 시장에서 꼭 나와야 될 미래 모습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마지막 내용입니다. 뭐 저희가 엔에프티를 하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키워드 두 가지 중에서 하나가 바로 공유 경제 모델인데요. 아, 저희가 그 경기도의 경기 아트센터와 요 프로젝트를 그 키사에서 도움을 주셔서 블록체인 선도 사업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단 기술적인 부분보다는 저희가 개념적인 부분 위주로 해서 어떻게 공유 경제를 만들어가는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말씀드리기 전에 저희가 이걸 하게 됐던 이 과제를 만들게 됐던 배경이 뭐냐면, 일단 코로나 십구가 오고 나서 가장 피해를 본 분들이 예술가들, create, creator들입니다. 그런데 이 자체가 지금 시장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냐면 아시는 것처럼 온라인 중계라고 하는 걸로 이게 바로 new normal, 새로운 기준으로 자리 잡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온라인 중계나 예술 콘텐츠라고 하는 시장을 저희가 딱 보게 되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는데 이게 크리에이터들에게 제대로 수익이 공유가 되고 있느냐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의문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국내 음원 시장 같은 경우 보면은 전체 사이트, 그러니까 순위 내에서 백 위 안에 들어오지 않으면 고객에게 접근할 수가 없는 게 사실 현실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숏 테일이나 롱 테일이라고 하는 모든 것들 자체가 엔에프티를 통해서 하게 되면 롱 테일화 될 수가 있다고 저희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음원을 스트리밍을 했었을 때 곡당 영 점 칠 원 정도가 그게 이익으로 분배가 되는데 그 중에서 저작권자는 또 그 중에서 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불평등이 있는 시장이라고 저희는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유튜브를 한번 보시면 유튜브가 적어도 돈을 좀 받기 위해서는 구독자가 천 명 이상이 돼야 되고 구독 시간도 사천 시간 이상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노출되기가 어려운 상황에서 저렇게 되는 게 사실 현실적으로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이런 거에 착안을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분들에게 이익이 갈 수 있는 롱 테일 체계를 만들어 볼까? 그래서 저희가 그 동영상이라고 하는 요 유통 자체가 새로운 불, 그 value chain을 한번 만들어 보자라고 해서 엔에프티를 적용을 했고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소유권자가 있고 그걸 디지털 아까 말씀드렸던 엔에프티화 또는 minting 이런 말씀을 많이 쓰시는데요. 그걸 블록체인을 통해서 하게 되고 블록체인에 의해서 smart contract에 의해서 수익이 정교하게 구분이 돼서 배분이 될 수 있는 체계를 만들어 보자. 그리고 물론 뭐 당연하십니다. 이게 블록체인이기 때문에 해킹이라든가 안정성이라든가 확장성이나 이력 관리 같은 것들은 당연하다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 프로젝트에 저희가 적용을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하는 그 시스템은 블록체인 기반의 동영상 컨텐츠 유통 플랫폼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여기서 하는 다섯 가지 가장 중요한 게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블록체인 기반으로 해서 컨텐츠 수익 배, 배분할 수 있는 아주 합리적인 모델을 만들어 보자. 그리고 여기에 적용된 기술이 엔에프티와 시큐리티 토큰 기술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검증된 플랫폼과 노드 기반으로 구축해서 안정성이나 신뢰성에 대해서 모든 사람들이 공유할 수 있는 체계가 되어야 된다. 왜 그러냐면 사람들이 블록체인을 잘 모르지만 블록체인이 사실 그 시큐리티 측면에서 가장 좋은 기술 중에 하나이긴 한데 여전히 그 세부적인 기술을 모르는 다수는 여전히 보안성이라든가 이런 데 이슈가 될 수 있다라고 사실 생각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좀 중점을 두고 하게 되었고요. 세 번째로 여기에 이해 당사자가 모두 참여해서 생태계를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공급기관은 경기아트센터이지만 수요기관은 경기도에 있는 육십 개 정도 되는 기관이 수요처로 다 참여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이 예술인들이 결론 이익을 봐야 되기 때문에 바로 그 홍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주안점을 두고 시행을 하자. 그래서 여기에도 저희가 방점을 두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 시스템 자체가 확장성이 있어야 된다. 누구나 다 들어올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오픈 에이피아이나 이런 기술도 저희가 적용을 해서 프로젝트를 하고 있습니다. 아, 시간이 약 한 삼, 사 분 정도밖에 안 남아서요. 제가 좀 되도록이면 키워드 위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조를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 엔에프티 기반으로 해서 예술인 저작권을 관리할 수 있는 모델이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로 블록체인 토큰과 클라우드 기반으로 해가지고 씨엠에스, 그러니까 컨텐츠 유통 시스템 두 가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술인이 그, 그 영상을 등록을 하게 되면 엔에프티 발급을 하게 되고요. 그 이 영상을 씨엠에스 통해 가지고 여러 소유기관에 제공이 되고 거기서 돈을 받아서 이것을 어, K 토큰 기반으로 해서 블록체인 토큰 기반으로 해서 예술인에게 나누어 줍니다. 이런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특성을 제가 좀 몇 가지만 말씀드리겠는데요. 일단 엔에프티, 앞서 말씀드렸던 엔에프티이기 때문에 어, 이알씨 칠십일 베이스로 저희가 엔에프티를 만들고 있고요. 이, 저희 시스템은 어, 하이퍼레저 베이스에 올라가 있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그 블록체인 하시는 분은 하이퍼레저는 대부분 아시니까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저희가 예술인과 이 차 예술인 자체를 메타데이터에 수익 배분 규정을 넣어서, 물론 미팅할 때마다 그 규격은 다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만은 넣어서 일 차뿐만이 아니라 이 차, 삼 차까지 수익을 배분할 수 있는 구조를 저희가 만드는 게 이번 프로젝트에서 가장 중요한 그 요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여기에 들어가 있는 그 바스라고 하는 것은 앞서 말씀드렸던 그 케이티가 약 한 오 년 동안 디벨롭했던 그, 그 블록체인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Scalability라든가 아니면, 아니면 월렛이라든가 토큰 같은 것들이 어느 정도 다 완비가 되어 있고 안정성에 대한 이슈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을 통해서 저희가 적기 제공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아, 그리고 노드는, 블록체인 노드는 이해 당사 기관들이 모두 노드의 역할을 할 수, 그러니까 프라이빗은 맞습니다. 퍼블릭, 퍼블릭은 아닙니다만 이해 당사 기관들이 노드의 역할을 해서 전부 다, 다 참여할 수 있는 구조로 저희가 만들고 있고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오픈 에이피아이라고 하는 것들은 뭐 당연합니다. 오픈 에이피아이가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걸 할 수 있는 다양한 에이피아이 규격들을 만들어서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아, 마지막입니다. 일단 현재 시스템은 저희가 개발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연말까지 완료를 일 차 완료를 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연말까지 하게 되면 저희가 서비스 적용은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냐면, 어, 참여 단체, 그 경기도 경기 아트센터에 보면 참여 단체가 칠백사십사 개, 아, 세 개 팀이 있고요. 그리고 예술인이 약 사천 명 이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이 시스템을 전부 다, 다 써서 수익을 공유할 수 있는 체계가 만들어져야 될 것 같고요. 수요 기관으로는 육십일 개 경기도 내의 기관들, 그리고, 어, 온라인 앱으로도 저희가 이 링크를 달아서 그 예를 들어서 이게 경기도 같은 경우 배달 특급이라고 하는 앱이 있는데요. 여기가 월 한 오천이백 건 정도 주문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주문할 때마다 이 영상을 볼 수 있는 체계를 만드는 게 기본적으로 저희가 해드려야 되는 사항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 시스템 자체를 경기도에서만 머물러야 되는 건지 아니면 확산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저희가 키사와 협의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응용할 수 있는 모델로 생각하는 거 하나만 말씀드리면, 케이티는 그 인터넷 티비라든가 온라인 동영상 음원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서비스를 제공 중에 있고 가입자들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이런 그 동영상이나 아니면 컨텐츠가 팔백오십만 명 정도 되는 올레티비라든가 아니면 이백육만 명 정도 되는 시즌, 이거 오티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약 삼백 명 정도 되는 음원 사이트 지니의 가입자들인데, 이분들에게 숏 테일만이 아니라 롱 테일로 보여줄 수 있는 체계를 만들 수 있으면 보다 나은 오티티 모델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부분도 미래에서 midterm 단계에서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예, 시간상 요 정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심재희 연사님의 주제 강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